안녕하세요, PUBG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열 번째 신규 맵이 공개되었는데요. 신규 맵의 이름은 론도입니다. 지난번에 에란겔 Easter egg를 찾아 신규 맵의 암호가 론도였었는데 론도가 신규 맵 이름이었네요. 그리고 오늘 신규 맵 론도의 티저 영상이 공개되었는데요. 신규 맵 론도 함께 보시죠. 첫 번째 장면으로 낙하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배경을 보면 육 주년 개발자 토크에서 처음 공개했던 이미지와 똑같은 배경이죠. 와, 이런 돌산 올라가서 위에서 내려 찍으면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 한 장면만 봐도 맵의 고차가 엄청 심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다음 장면으로 동양풍의 건물이 많이 있습니다. 테이고 팰리스랑 상당히 비슷한 것 같죠? 가운데에 엄청 큰 나무도 있고 폭포도 있는데요. 폭포가 조금 어색하게 표현된 것 같아요. 나중에 실제 모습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지개도 있는데 이거 무지개 진짜로 있는 건가? 이것도 궁금하네요. 다음 장면에서 뭔가 폭죽 같은 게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박격포는 아닌 것 같은데 저거 뭘까요? Flare gun도 아닌 것 같아요. 무언가 부르는 것 같은데 신규 시스템으로 아이템을 획득하는 새로운 방식 아닐까요? 개발일지에 이렇게 나와 있었거든요. 기존에 없던 신규 아이템을 부르는 그런 폭죽이랄까? 아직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겠습니다. 티저 영상이 항상 짧게 나오지만 그동안 분석하다 보면은 다 맞긴 했거든요. 신규 맵 론도 티저는 특히나 유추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신규 게임 플레이 기능 역시 계획 중인데 독특한 신규 무기도 있고 차량도 있고 역동적인 날씨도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면은 맑은 날씨에서 저녁 날씨로 바뀌었죠. 역동적인 날씨로 맑음, 비, 안개, 저녁 이렇게 환경적인 요소가 매치 중에 계속 바뀔 것 같습니다. 비켄디의 월각 날씨, 헤이븐의 밤 날씨, 그건 고정적이었잖아요. 신규 맵 론도에서는 날씨가 계속 바뀌면서 전장의 날씨 환경을 다채롭게 보여줄 것 같네요. 와, 그러면 열화상 스코프 나오면 대박이겠는데요? 열화상 스코프는 보급상자 스폰으로 바뀌었죠. 낮밤을 순환하는 기능이 생기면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건 신규 맵 론도뿐만 아니라 기존 맵에도 추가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방금 전 봤던 동양풍 건물과는 전혀 다른 지역입니다. 론도의 랜드마크인 것 같은데요. 지금 보면은 한자가 엄청 많이 적혀있죠. 신규 맵 론도는 중국맵 컨셉으로 나온 게 확실한 것 같고요. 해당 지역을 봤을 때 거주지역인 것 같습니다. 오래된 아파트? 빌라 같은 느낌이 들죠. 그리고 자세하게 보이진 않는데 뒤쪽에 여기 보이시나요? 오 층 빌딩도 있는 것 같아요. 통유리로 된 건물이죠.
신규맵 론도는 세련된 빌딩도 있고 전통적인 건물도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 둘 다 만나볼 수 있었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세련된 빌딩, 저기 올라갈 수 있냐? 데스턴처럼 일, 이 층만 오픈하고 위쪽은 막아둔 거 아닐까요? 그래도 옥상은 이용할 수 있게끔 짚라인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전통적인 느낌의 테이고, 현대적인 느낌의 데스턴을 합친 모습인 것 같아요. 물론 다른 모습들도 많이 있겠죠? 다음 장면으로 대나무 숲이 나왔습니다. 중국 하면 대나무 숲이죠. 울창한 대나무 숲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빅핸즈에서 북극곰이 나오는 것처럼 신규맵 론도 대나무 숲에서 판다가 나오는 것도 정말 재밌을 것 같죠? 그런데 판다도 공격을 하려나? 그건 잘 모르겠네요. 이번에 e스포츠 보면서 프로 선수분이 북극곰한테 확kill 찍혔거든요. 만약 판다가 나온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신규맵 론도에는 새로운 기능을 많이 넣는다고 했거든요. 총으로 대나무를 쏘면 대나무가 쓰러지는 거죠. 그런 기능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일단 새로운 기능으로 언급된 내용이 하나 있는데요. 한번 보고 갑시다.
심의 일격을 가하려고 뭔가 좀 준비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다 이렇게 다 여기서 알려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제가 어쨌든 제 한 가지 정도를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도 이제 플레이를 하면서 많은 부분이 좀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아. 네네.
왜 엄폐물이 없을까?
아.
왜 이 부분에서 내가 숨을 장소가 없을까 했을 때, 그때 생각난 게 좀 있었거든요.
음. 네네.
저는 피디로서 뭔가 아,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어.
그래서 수류탄 같은 거나 씨포 가지고 바닥을 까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에다가 수류탄을 뿌리면은 거기가 약간 참호처럼 되는 그런 느낌.
예, 파이고, 예.
개발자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지형변화 기능이 신규맵 론도에 추가될 것 같은데요. 대나무도 지형변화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수류탄을 던지면 땅이 움푹 파이는 그런 기능은 신규맵 론도에 도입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알앤디 중인 게 하나 있는데요. 새로운 차원의 전략을 도입할 수 있는 건물 파괴 기능도 추가해보려고 한다고 합니다. 물론 신규맵 론도에서 확정된 내용은 아니고 고민해보고 있다고 말했거든요. 신규맵 론도에서 건물 파괴 기능이 추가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건물 파괴 기능이 있긴 하죠. 카라킨의 블랙 존으로 건물이 부서지는 시스템이 있는데요. 그거는 사실 블랙 존이 떨어져서 건물이 부셔지는 거잖아요. 씨포 같은 폭발물로 건물을 부술 수 있는 기능, 그런 것도 나오면 괜찮지 않을까요? 물론 씨포 말고 새로운 아이템으로 나와서 건물을 파괴하는 그런 시스템이 나올 수도 있고요. 신규 맵 출시 일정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육일 수요일입니다. 그렇다면 테스트 서버는 십일월 이십구일 수요일에 오픈되겠네요. 신규 맵 론도 정말 기대되는데요. 과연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혹시 티저 영상에서 제가 놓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기까지 신규맵 론도 티저 영상이었습니다. 신규맵 론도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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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